안녕하세요, 그린비입니다. 오월 십팔일 오늘이 일요일, 시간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텃밭에 심어 놓은 자두나무 조금 뒤에서 볼까요? 이렇게 이게 올해 육 년차 들어갑니다. 수세가 상당히 좋아요. 밑에서부터 잎이 무성해 가지고 어, 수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번 일 차 적과를 하면서 이제 화속 한 뭉텅이, 뭉텅이하고, 어, 단과지나 그런데 올라온 열매들을 한번 일 차 적과를 했죠. 일 차 적과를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달려있죠. 텃밭에서 키우실 때에는 뭐 과수원처럼 그렇게 신경 써가지고 열매 사이 간격을 뭐 십 센티미터 돌아, 십오 센티미터 돌아 뭐 이렇게 굳이 처음부터 그렇게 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제 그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빨리 적과를 하시는 게 낫고, 이 차 적과부터는 간단하게 두세 번으로 마치고, 시간이 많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 이제 자두나무에 텃밭에서 키우시면서도 자두나무에 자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은 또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두 번째부터 이제 열매 수확을, 이 나무는 이제 왕자두인데 열매 수확을 저희 지방 기준으로 한 팔월 십일 그 전후로 수확을 합니다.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는 지주대로 해가지고 설치를 했었는데, 올해는 이 중심 파이프 사십오 밀리미터를 박아가지고, 아, 사십팔 밀리미터죠. 위에서 우산 지주로 해서 나무를 이렇게 다 잡아줬어요. 밑으로 처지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게 밑에 공간 활용하기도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어, 관리하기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부터 이제 과일 수확하기 한, 어, 한 달 전, 그러니까 칠월 달까지죠. 앞으로 한 달 동안 적과를 이제 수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 적과 같은 경우 지난번에는 이렇게 해서 남겨놨었죠. 그러면은 이거보다 이게 더 작죠. 작은 것들 따내고, 여기도 작은 것들 있죠. 보면은 두 개 달아놓은 것도 있고 작은 것들 있고, 이런 거 작은 것들, 일반적으로, 어, 커가는 것들, 다른 것에 비해서 작아지는 것들, 그런 것들 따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보시면은 작고, 여기도 이게 더 작고, 여기도 보시면은 다른 거에 비해서 작죠? 작은 것들 따내주고, 이제 잎, 이파리가 없는 나대지에 붙어 있는 것들, 그런 것들 따주고, 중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것들이 있어요. 작은 것들은 또 수시로 이렇게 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넓혀지겠죠? 여기 이게 나무가 뭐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이제 삼 년 차부터 보통 달기 시작하죠. 삼 년이 됐든 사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그 나무의 수세에 맞게끔 과일을 키웁니다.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도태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 크기가 작죠? 이런 크기가 작은 것들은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따주시면서 적과를 한 번 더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은 많이 달려 있는데 안 한 부분들은 이렇게 또 따주고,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거리를 넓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아직은 거리가 좁죠? 좁은데 요게 어, 후무사 계통, 후무사나 왕자두, 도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열매를 조금 더 남겨둬야 됩니다. 그것은 다음에 또 영상으로 한번 제가 찍어 가지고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어, 이 차 적과 이제 이것도 지금 저희가 저쪽 과수원 저쪽에 어, 오늘까지 추희 적과를 했습니다. 추희는 이제 과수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놓진 않아요. 그러면은 일거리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이렇게 하진 않고 텃밭에서 키우실 때 이렇게 하시라는 말씀을 그냥 드리는 거고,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나무 하나 추인데 요건 아직 적과를 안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일 적과를 하려고 하고, 추희가 끝나면은 이 왕자두 같은 경우 이 차로 이제 작은 것들 또 돌아가면서 한번 또 훑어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 차 적과를 하려고 합니다. 음, 이 차 적과는 이 차부터 이 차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 차, 삼 차 계속 수시로 관리해 나가면서 칠월 초 수확하기 한 달 전까지, 그러니까 경액기가 지날 때까지, 비대기가 들어서기까지, 이제 이 차 비대기가 들어서기까지 어, 적과를 수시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자연적으로 거리가 조금 넓혀지고, 더 후무사나 왕자두 같은 계열은 조금 과하게 달아두는 게 텃밭에서 관리하기가 더 쉬울 겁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두 번째부터 해나가는 어, 텃밭에서 키우는 중만생종 자두나무, 어, 대석이나 조생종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빨리 익기 때문에 빨리 간격을 맞춰주고 그렇게 해야 돼요. 어, 중만생종, 어, 왕자두, 도담, 추희 이런 계통들 이 차부터 해서 적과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자, 다른 영상들도 또 계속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텃밭에서 키우시는 분들, 그리고 자두를 많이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올해부터 수확을 하기 때문에 음, 자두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 영상을 접하게 되면은 구독 많이 해주시고, 또 텃밭에서 자두나무 키우시는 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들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두 번째 자두나무 적과하는 방법 어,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